슈챔 잘하면 찍겠는데 여러분. 오랜만에 해봐? 근데 나 그러면 오늘 잠을 못 자는데. 그냥 계속 달려야 되는데. 해봐? 까미지. 아, 안되겠다. 밤새고 슈챔 갑시다 그냥 오늘. Let's go! 프랭크 램파드. 재롱잔치 어땠는데? 날 밝았네. 분명 시꺼맸는데 밖에. 끝까지 보여주잖아 나 돌철 힐투볼롤로. 다음 판 이기고 슈퍼 챔피언스 가봅시다.
와, 근데 진짜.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이 늦은 새벽 시간, 새벽 세 시 반 가까이 되는 시간에 이게 웬일이냐 하시는 시청자분들은 당황을 하실 텐데, 사실 제가 오늘 이제 복학을 하고 대중교통을 타는데 지하철에서 하루 종일 서 있었더니 날씨도 너무 덥고요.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집 와서 뻗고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제가 왜 이 영상을 찍냐, 사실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오늘 통학을 하기 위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기상을 했고요. 아침을 먹고 가야 되는데 제가 아침에 이 새로 나온 씨씨 시즌 중에 첼시 선수 쓸만한 게 없나 찾아봅니다. 근데 딱 한 명이 있더라고요. 바로 딱바해. 제가 이제 본캐에 원래 이제 엠씨 티아고 실바 금카를 썼는데 물론 아직도 있습니다. 팔진 않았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아침에 보니까 알박이 막 이삼십 장이 걸려있는 거야. 아침에 아침을 거르고 티아고 실바를 알박을 걸어놨는데 이게 일반지 일반지 애매한 거야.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 졸면서 서서 가는데 갑자기 피파 모바일 알람이 하나 뜹니다. CC 티아고 실바 이천삼백 원 구매 완료. <laughs> 그래서 지하철에서 이미 출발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에 그게 뜨니까 갑자기 유턴을 하고 싶더라고. 집을 다시 돌아올까 하다가 또 어떻게 그래요. 그래서 학교를 가는데 계속 이 티아고 실바가 머리에서 아른아른 거리더라고요. 사실 이걸 쓴 이유는 다른 한 가지 또 이유가 있긴 했어요. 교환 불가인 프랭크 램파드 모먼트 급여 사십 일짜리를 쓰는데 급여가 육이나 남는 거야. 그래서 뭔가 급여 올려줄 데가 없나 했는데 <laughs> 이게 뭐람? 딱이네 거의. 그냥 잔잔하게 공식 경기 하면서 한번 테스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청하러 가시죠. 슛! 자, 일단은 지금 엠엠알이 나쁘지 않아요. 챌린저 삼 부긴 한데 보시다시피 승률이 십삼 승 이 무 사 패로 잘하면은 슈퍼 챔피언스 도전이 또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잔잔한 느낌으로 말을 좀 많이 안 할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좋게 좀 봐주세요. 귀엽게. <laughs> 아, 근데 에이아이가 안 좋을 수가 없어. 이십삼 노미니도 사실 대장급 에이아이거든. 아, 이래서 윙어에 키 큰 애 쓰면은 좋다. 하베르츠. 나이스. 나이스. 아다리죠 이거는. 근데 이게 예감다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공격수. 어, 딱봐 지렸다 수비. 에이아이 됐다. 레이스타파 온크크. 좀 상위 구간에서 유저들이 잘 안 쓰는 이유가 너무 털려요 사이드가.
이건 좀 잘했다, 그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 솔직히 맘먹고 시즌 개막하자마자 일주일 죽어라 진짜 폐관수련에서 방송 안 키고 달리잖아요. 슈챔 모든 걸 걸고 말씀드릴게요. 진짜 찍을 수 있어요. 근데 찍었을 때 옛날에는 성취감이 되게 컸거든요. 요즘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거 찍어서 뭐 하는데, 그래서 누구한테 과시할 거야 너? 뭐 할 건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안 막아? 어? 막을 필요가 없었네. 야, 이분 손 놨는데 잠깐? 야, 뭐해 당신? 아니, 아이고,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이런 말, 아 진짜 어떡해. 맞아요, 안 죄송해요. 죄송은 씨 박정무가 박효신님한테 해야지. 나는 떳떳해. 당연히 안 죄송하죠. 그냥 한 말이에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센츄리 시즌, 씨씨 시즌, 티아고 실바 형님 은카 출전식 리뷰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laughs> 이 새끼 게임할 때 초상집 마냥 울상 짓더니 갑자기 텐션 왜 이러나 싶죠? 이렇게라도 해야 끝까지 영상 안 나가고 보죠.
A few moments later.
그럼 유튜브 친구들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안녕. 저 근데 본캐 좀 해보고 싶어요. 일단 슈챔 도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엠엠알 높으니까 이제 슈챔부터 잡히네. 은큰케우. 아, 오른발로 차. 내가 뭐 주발선호 달아줬니? 하기 싫니? 이래서 정발 배치를 해야 돼요. 이제 정발 배치 아니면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요. 슈챔 잘하면 찍겠는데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해봐? 근데 나 그러면 오늘 잠을 못 자는데? 그냥 계속 달려야 되는데? 해봐? 까미지! 모먼트 지성 형님이잖아. 교볼이겠죠? 나 무서워요. 네, 무섭다. 한국 상대로 이기 해봐? 에이, 까미지! 와우! 이게 모먼트죠. 방금은 지렸다, 인정?
To hell, but can we just get over ourselves? I know I should. You
Let's go, 프랭크 램파드. 어? 어? 프랭크 램파드!
When you put doubts and doubts and doubts in my mind,
Let's go. 어, 잠 좀 깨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아, 모르겠다. 잠이 깨는 건지 아닌지.
I'll be fine long as you spend a little time. I just want your time.
Let's go.
Five, five hours, you, me, every night, aiming for the sky. You, me, must do something right. I believe.
좋아! 좋았어! 아니, 이거 챌린저 일 분대도 십이 점 달라고 할 것 같냐. 엠엠알이 좋아가지고. 과연? 과연? 좋아서!
어떤데? 이거잖아. 이게 돌철이야. 힐투볼롤. 어디 감히. 와! 모먼트 펠레다. 교불이겠지? 어, 팀 X된다 이분. 근데 저도 드리블을 좀 잘해요. 그래도 저도 드리블을 좀 치는 편이라서 넣을게. 나도 안 밀려 스털링 금카라. 그래. 아, 안되겠다. 밤새고 슈챔 갑시다 그냥 오늘. 아니! 뭐야? 아 그래, 어디서 닉네임이 익숙하다 하더니 옛날에 우리 방 와가지고. 야 근데 야 현역 첼시 스쿼드인데 뭔, 난 첼시 팬이야 리버풀 팬 아니고. 잠깐만요, 지금 방송 시청하고 계세요? 저 이거 리뷰하면 안 돼요 이 스쿼드? 나 이거 써보고 싶어 진짜.
I don't wanna waste no more time trying to shake the feeling.
됐어. 아 미안해요. 아니 어쩌면 그냥 들어갔어야 되는 게 아니었을까? 운이 나빠서 안 들어갔던 거야 그냥. 야 이거 아니네. 운이 나쁜 판이네.
I'm way up on the coke and rum. You stay up, hoping I'll come. Don't wait up, cause I'm way too gone. Don't wait up, wait up.
프랭크 램파드 Let's go! 봐봐.
Yeah. Time's about run out to use those big words, yeah.
그렇지! 은쿤쿠.
You're real fond of me.
뭐야?
Pieces when you lick it up. I like when you
아!
I like it how I from your eye.
Let's go! Let's go! 프랭크 램파드. 재롱잔치 어땠는데? 날 빨갛네. 분명 시꺼맸는데 밖에. 이건 망하면 안 되지. 노이어 들고 키커난 하고 이거를 처맞겠다고? 모먼트 램파드인데? 공격. 약발지옥임. Let's go! 와, 챌린저 삼 부 그냥 완전 영승영무 영패에서 시작했는데 한 번에 여기까지 와버렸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또 어떻게 사람이 포기합니까? Let's go! 프랭크 램파드! 어우 씨. 아니 X되는 팀은 뭐예요? 알고 보니까 막 서버 일 등 바르샤 이런 거 아니야? 키컨 성공하긴 했는데. 어! 일, 이, 어! 아! 어! 아! 어! 골키퍼 뭐야 저거. 아 죄송합니다 소리 질러서. 이건 넣어야죠. 이것도 막으면은 인정할라 그랬어요. 가자. 자 들어가자.
I don't know what I was thinking. Drinking and going back to your place, never to see you again.
여러분들 섹시했죠? 그러니까 폼이 살아있다니까. 저는 골대가 빈 게 좋더라고요. Let's go! 야, 너 오늘 각 존나 잘 본다. 오늘 시청 가야지. 오랜만에. 몇 달 만이냐 오늘 가면. Let's go! 은쿤쿠! Let's go! 프랭크 램파드! 와, 이거 쉬운데 오늘 게임이 너무 잘 되는데? 진짜.
You are swept up in the moments in the car, but you know he won't take you far.
우! 크리스토퍼 은쿤쿠 개 잘했다. 퍼터 인정? 중요할 때 한번 딸깍. Let's go! Let's go!
I choose peace and out forever.
어? 아, 죄송해요. 아, 씨.
Knowing
옵사 아니야?
that we love
아, 잘한다. 아, 이겨도 십 점 줄 거 아니야. 얘랑은 비기는 게 나 이럴 거면은. 뭐야 이게.
something just ain't right by you. You like fast life.
어!
What if we run out of time and second chances?
와, 나 이거 한 오십 점 깎였다고 지면 진짜.
Be your baddest bitch, or do you like sweet caramel honey?
오! 일단 이겨서 챔스 찍는 게 맞아. 오! 크리스토퍼 은쿤쿠. 아니면 첫 판일 수도 있고.
And so you run, jump the
끝까지 보여주잖아 나 돌철 힐투볼롤로. 다음 판 이기고 슈퍼 챔피언스 가봅시다. 일단은 챔스 찍었고 슈챔은 아니에요. 확실해요. 한 판 더 이겨야 될 거예요 아마. 삼십사 점 필요해요. 아, 이승 해야 될 수도 있네. 아, 되게 오래 지금 세 시에 켜서 거의 아홉 시간 방송을 했는데요. 아, 슈챔 문턱에서 자꾸 미끄러져가지고 좀 지치기도 하고 좀 쉬었다가 내일 다시 도전하든지 할게요. 일단 지금 당장은 좀 무리야 하는 게. 또 봅시다. 들어갈게요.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일단 마지막 판 같은데 아, 진짜 점수가 애매해요. 아! 한 판 하러 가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아, 씨발. 아, 아, 헤이.
아, 개빡치네. 아니, 거울 치료가 아니라 제가 이거 장난 안 칠게요, 여러분들. 아, 찌찌 뜨다, 찌찌 뜨다, 찌찌 뜨다! 아! 다이버고, 다이버, 다이버 뭐. 오, 왜 욕을. 아우, 아우, 어지러. 어, 키컨 번개네. 야, 이 사람 잘한다. 아, 왜 이렇게 수비 잘해? 장난쳤다 존나 혼나네. 비싸서 못 써, 비싸서. 와, 마 수비 잘하네. 아, 헤이. 응? 아이씨. 아, 몰라.
비제이 돌철님 별풍선 백 개 나의 사랑, 나의 빛, 나의 황금봉훈이 형님 재밌었습니다.
몰라. 아, 우리 돌철이 고생했어.
사랑합니다.
나의 빛, 나의 소금, 유봉훈을 이기고 찌야! 현역 첼시 스쿼드 약발 투성이로도 춤 찍을 수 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열두 시간 동안 쉬지도 않고 게임만 했네요. 방송을 끄고 옆에다가 김밥 놓고 김밥 먹으면서 게임을 계속 했거든요. 힘들었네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Let's go! 식스.